지금 제 매니저 둘 다 지금 출석 안 했죠. 이것들 지금 역캠 보고 있어 지금. 자영이랑 저 누구냐 저 홍구 홍구 지금 역캠방에 보신 분들 제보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다음에 구대철이랑 멸망전 한번 할까? 골드 한 명이 골드 떨어질 때까지 재밌겠는데? 오 잠깐만, 윤대형님 멈췄어. 오 풀렸어. 다행이다. 처음에 궁이 없는데? 자, 궁 좀 채우고. 어이 큰일났다. 어이 큰일났다. 지금 상태가 안 좋으신 것 같아. <laughs> 꿀 개꿀. 아주 소중한 득점이야. 이런 게 제일 소중한 거야. 왜냐면 좀 시간을 벌어줘야 되거든. 야, 윤대형 앞에 있었는데. 오 다행이다. <laughs> 자, 자. 야, 대형님 지금 방송사고다. 아, 지금 약간 지금 튕긴 것 같아. 풀렸나? 풀렸나? 아, 개이 패스했다. 아이, 미안해요, 미안해. 내가 시간을 끌어줘야 내 잘못이야 이거. 잘했어. 야, 무리하지 마. 목소리 아껴. 자, 백 샷은 제가 봐줘야 되죠? 와, 치수 캐리. 와, 개똑똑. 개똑똑. 미안해 씨. 그렇죠. 커트, 미더블 커트. 야, 덕규. 아니 치수야. 치수 형님, 아빠, 아빠, 오라버니. 치수 캐리죠. 완전 삽캐리야. 벨트매, 벨트매, 벨트매자. 내 벨트 다이소에서 하나 사와야 되겠다. 야, 그래, 이거 막아야지 이거. 야, 잘한다 덕규. 치수야. 형, 형, 형. 아, 형님 너무 좋다. 아, 씨, 덕규 아빠. 아니, 아니, 치수 아빠. 야, <laughs> 치수, 치수 샵캐리다, 샵캐리. 야, 미안해. 야, 똥물 퍼부냐 맹달아? 와, 덕규 치수. 아이, 치수 맹. 궁블락 왜 안 쓰니? 와, <laughs> 이건 상대가 운, 운이 너무 안 좋죠. 와, 이럴 수가 있나? 자, 장권혁 가속을 키니까 와, 나이스 패스. 어, 기가 막힌다. 야, 쾌적하죠? 어, nice block 오맹다. 아이, 궁 개 있었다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야, 치수 형님 어떻게 된 거야 이게? 노막슈쇼 앞이 살짝 나 내 앞에 distance. 여러분도 느꼈죠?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느꼈죠? 내 앞에 distance 느껴야 됩니다. 알죠? 미더블인데 넘어질 법도 한데. 나이스 윤대요. 아유 상쾌합니다. 야, 큰일났다. 삼 스테이지 돌파하겠다. 생수, 생수 on the beach. 해변에서 생수를. 야, 덕규 아빠. 아, 치수라고. 치수 아빠 최고야.
야, 방이 잘 묻혔죠? 아, 나 반할 것 같아 오늘. 나 저 아빠 반할 것 같아 오늘. 항상 시청자분들께 캐리 받고 있는 중입니다. 비었죠? 어이구, 따라왔어 인간. 아이고 다행이다. 아이고 다행이다. 나 그만 일어날게요. 생수 아빠 최고야. 어, 우리 회사. 야, 생수 오빠 최고다 오늘. 야, 치수 오빠 나 반할 것 같다 오늘. 몇 개째야 오늘. 채치수 캐리 샵 인정. 자, 삼 스테이지 돌파. 채치수 내 배 탈래? 야, 치수 내 선원으로 들어와라. 사리바 팔 블락. 와, 윤대엽님이 살짝 끊겼는데 다 커버 쳐줬죠. 혼자 외곽이든 내각이든 다 커버 쳐줬어요. 야, 멋있다. 너무 잘했어. 아, 진짜요? 아드님이에요? 와, 새우잡이 밴드 괜찮겠어요? Come on man, come on man. 다, 다. 자, 봅시다, 봅시다, 봅시다. 어디 한번 봅시다. 아, 생손 더 비치. 자, 리바 잡고, 아, 원래 쉐다리. 자, 김수겸 커버 쳐줘야죠. 커버만 쳐줘. 방해만 붙여줘. 아깝다. 잘했어, 잘했어. 다 필요 없어. 어이구, 잘했죠. 센스쟁이. 황태산 센스쟁이. 빡백호가 그러니까 김수겸하고 다른 라인에 있어야 돼요. 왜냐면 제가 카바를 치니까 나쁘지 않아. 어이구 좋다. 어이구 아깝다. 또 또 김수겸 나오냐. 리바. 그렇죠. 리바 타이밍 좋았다. 달려형 봤어요? 맨날 빵리바라고 무시한데. 오, 깜짝이야. 난 줄 알았어. 오, 현성님, 네, 패드로 하고 있습니다. 패드로 요리조리 레그 스루도 가능해요. 패드로 하니까. 따라가라. 아, 발이 왜 이래 느려. 자, 태산이, 태산씨. 아이고 잘한다. 우리 태산씨 잘한다. 아이고 우리 완소. 완소 태산님. 팔 대 육. 자, 방에만 묻혀주고. 방에만. 자, 방에 잘 묻혔죠? 아깝다. 대나야. 십팔 대나. 자, 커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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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버. 야, 무빙 지렸다. 저 반대쪽으로 이렇게 뺑 돌아서 삼각형 그리고 다시 밖으로 나와서 뺑 돌아서 한 번 더 지렸죠. 비었어. 잘했어요. 야, 간격 조절 잘하시네 황태산이. 오, 김수겸이 비었었는데 아깝다. 그래, 그거 할 줄 알았어. 야, 칼립. 칼립. 야, 내가, 내가 먼저 뛰었어. 일억이야 진짜? 대나 이 새끼들.
이게 다 테라 때문이에요. 자, 시작 패턴. 이정환 씨 먼저. 정환이가 어시 먹어야 되죠? 자, 뭔가 빼낼라 했는데 빡백호 궁이 남아있어. 비었어. 리바. 박스아웃 좋았죠? 빡백호가 살짝 밖에 나와 있었어. 자, 황태산 줘야죠. 아, 무서워, 김수겸. 개같은 수겸. 야, 괜찮아. 사 점 차 아무것도 아닙니다. 일 분 남았죠? 사 점 차 아무것도 아니에요. 이거 꼭 넣어야 돼. 자, 좋았어. 잘했어. 자, 한 개만 막으면 되죠? 이거 꼭 막아야 됩니다. 자, 카바, 카바. 어, 기도한 수밖에. 리바. 누구야? 아, 태산씨. 태산씨. 홀리 쉣. 야! <laughs> 야, 이 개같은 수겸. 어, 어, 됐다. 됐다, 됐다, 됐다. 야, 이거 물타기 잘했죠? 희석됐어. Good shot, good shot, good shot, good shot. 십팔 대 십팔 동점. 나 궁 있죠? 나 궁 있어. 자, 박백호 덩크할 때가 됐는데. 어, 안 나, 안 나. 야, 씨. 카바. 아, 멀다. 번개슛이다. 와, 저 강방이 들어가. 나 궁 있어요. 나 궁 있어. 저 궁 있어요. 형님들, 저 궁 있어요. 자, 삼 초에 쏠게요. 십, 구. 여러분, 카운트 세주세요. 안 보여. 팔, 칠, 육, 오, 사, 삼. 어, 오, 다행이다. 궁 아꼈다. 게이드. 됐다. 따자. 아, 제길슨. 자, 카바. 김수겸 카바. 야, 쏴, 쏴라, 쏴라, 쏴라. 김수겸 카바. 김수겸 거일 줄 알았어. 저건 뭐 버려. 오케이, 안 들어. 리바, 그렇죠. 봤어? 잘했어. <laughs> 잘했어. 이 점 사. 오케이, 궁극기 있다고? 오케이. 리바, 어, 멀다. 너 내가 잡았어? 봤어? 달리 형 봤어요? 사 점 차. 편안하죠? 자, 우와, 어이, 깜짝이야. 상대 에이스는 완전 김수겸이에요, 지금. 방심하면 안 돼. 지금 커트 지금 스틸 봐. 와! 미안해요. 내 실수다. 아, 좋아할 게 아니야, 이게. 야, 씨, 제, 아, 다행이다. 와, 형님!
다행이다. 오, 형님!
소름 돋았어. 시간 다 됐죠? 똑똑하다. 와, 결정적인 스틸. 자, 김수겸 멘탈 나갔죠? 야, 멘탈 나갔어, 김수겸. <laughs> 야, 궁스틸 대박이었습니다. 생각지도 못했는데. 마일, 마일이다, 마일. Oh my god니. 하루에 한 계급씩 올리고 있어. 오리바 좋았죠? 야, 일 스틸에 <laughs> 이게 다 했어. 고용노동부님 최고. 야, 그래. 어차피 득점은 황태산이 다 하니까. 이십사 점 퍼부었죠? 야, 잘했어. 근데 아, 김수겸 사 스틸 무서웠어요. 대충 한다 해놓고 대충 안 했어. 밉상이네.
야, 파리 구독.